안녕하세요. 바보같은 큐피트입니다. 아, 방금 큐피드 대비 신호를 보냈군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시작 전에 죄송합니다. 아이보이스와 타임게스트가 사라져서 목소리가 없어요. 대신 효과음은 있을 거고 사정 때문이니 이해해주세요. 정말 죄송합니다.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
얘들아, 오늘 영상 어땠어? 재밌었니? 이제 바보같은 큐피트 영상 봤으니 내가 제안 하나 해줄게. 이 화살 맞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누르는 거야. 그럼 내가 소원을 들어줄게. 그럼 어디 한번 써볼까?
바보같은 큐피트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